자, 창조물들에게 있어서 우리와 같은, 얘가 주어네. 진화가 웃어줬다? <laughs> 진화가 호의적이었다. 알겠지? Those는 앞에 있는 창조물이겠죠. 이런 창조물들에게 어떤 창조물? 강한 need, 어떤 욕구를 갖는, 소속하려고 하는 집단, 집단 무리 이런 걸 얘기하겠네. 그지? 무리를 이루어야 진화하지. 그지? 혼자서 어떻게 진화하겠어. 불가능하잖아. Reproduction은 번식입니다. 이런 생존과 번식이 이다. Criteria 기준. 이런 성공의, 성공이라는 건 진화겠죠. 진화의 기준이다. Natural selection, 자연 선택설, 진화 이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콤마 있는 거냐 없는 거냐? 있는 거니? 그럼 주어 동사 나와요. 자, forming 형성하는 것, 관계를 다른 사람과. 이게 뭘 얘기하는 거지? Belong 얘기하는 거죠. 무리를 짓는 거. 이것이 될 수 있다. 유용할 수 있다. 도식을 먼저 하세요. 생존과 번식이요. 이해되죠? 자, 야, 그러면은 요즘에는 그 그룹, 니네 같이 모여서 같이 뭐 이렇게 크게 노는 거 많이 없지. 좀 시간 지나면 다 핸드폰만 보고 있을 거 아니야. 그럼 진화 안 되는 거 아니야? 멸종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네. 그룹이 can share 공유할 수 있습니다. Resource를. 병렬이네. 돌볼 수 있습니다. 아픈 멤버를. Scare off 겁을 주어서 쫓아내다. Scary 무서운이잖아. 그지? Predator니까 적을. 또 fight together 함께 싸운다. 병렬이 이렇게 걸린 거예요. 이해되지? 적과. 또 뭐 아직도 또 있어? 아직 and가 안 나왔네. Divide 나눈다. 일을. So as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향상시키기 위해. Efficiency 효율성을. 그리고 와, 이거 대박인데 병렬. 좀 길다. 밑줄 이렇게 좀 그어볼까? 공유할 수 있다. 돌볼 수 있다. 쫓아버릴 수 있다. 함께 싸울 수 있다. 일을 나눌 수 있다. 그리고 contribute to 기여하다. 숙어입니다. To 다음에 끊으셔야 돼요. 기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생존에. 많은 방식에서. 문장 좀 길었는데 뭐 병렬 때문에 긴 거지 뭐. 그 다음 갑니다. 특히 만약 어떤 개인과 그룹이 원한다면, 같은 resource를 원한다면 당연히 개인이 깨지겠지. <laughs> 그치? 당연한 거 아니냐? 그 그룹, 즉 무리가 prevail 우세하다.
무리가 우세할 것입니다. 그래서 무리가 그 소스를 차지할 것이다, 이 소리지. 자, 그래서 경쟁, 이런 resource의 경쟁이 favor, 호의적이다. need, 필요성에 이런 소속감에, 무리에게, 쉽게 말하면. 이해되죠? 자, 이런 소속감이라는 것이 마찬가지로 promote, 촉진시킬 것이다. 번식을. such as는 뭐뭐와 같은 by 플러스 ing네. 그럼 가져옴으로써 잠재적인 mate, 짝꿍을 접촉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서로서로. 자, 그리고 병렬. 그럼 여기서 이렇게 또 걸리는 거예요. Keeping, 유지하게 해줌으로써. 어, 부모를 유지한다? 부모? 아, 양육해주는 사람이라고 할게요. 함께. 아, 그런데 돌봐줄 사람을. 아이를. 이해되지? 자, 그리고 이런 아이가 be likely to, 여기까지가 동사네. if에서 묶을 거라서 다른 겁니다. 좀 더 생존할 것 같습니다. 만약 이 아이들이 갖는다면, 한 명 이상의 돌봐주는 사람을 갖는다면. 근데 니네 이런 거 못 느끼지. 선생님 어렸을 때는 아, 철수네 엄마, 우리 애 좀 봐줘. 잠깐 어디 갔다 와야 돼서 뭐 그런 거 있었거든. <laughs> 근데 요즘은 그런 거 없잖아. 답 몇 번일까? 스킬인가 이게? 버리시고. 유용성이다. 소속. 인간의 진화에. 어? 나쁘지 않은데? 방법들이 나왔나? 피하는 경쟁을? 아니고. 역할이 나왔나? 사회적 관계의 역할? 아이의 교육은 아니네. 차, 지금 차이가 나왔나? 이건 절대 아닌 것 같은데. 선택을 할 때도 항상 도식을 하시고 네 생각으로 하지 말고 표현해서 어떤 게 틀렸다를 딱 끄집어내셔야 돼. 객관적으로 항상. 알겠죠? 그죠? 다음 거 해보세요.